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안필드입니다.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배성재입니다. 리버풀 시민들의 가슴을 제일 뜨겁게 만드는 안필드, 장지현 해설위원과 이곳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티아고 포스트 맞고 다시 필드로 떨어집니다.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주심이 살짝 고민한 것 같아요. 워낙 경기 초반이니까 옐로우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주심의 오늘 경기 성향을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네, 이런 슬라이딩 태클은 누가 봐도 반칙입니다.
아유, 지금은 공을 터치하려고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태클 자체가 너무 깊었어요. 반칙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리턴 패스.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안전한 지역으로 볼 처리. 많은 분들이 어디서 중계하는 게 제일 짜릿하냐 물어보시기도 하는데요. 안필드도 엄청 짜릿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죠. You'll Never Walk Alone이 울려 퍼지는 이 안필드, 원정팀이 제일 싫어하는 구장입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다시 넘겨줍니다. 자, 패스 플레이 괜찮은데요.
아주 적절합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슛! 득점합니다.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레이 셰브첸코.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Goal for Chelsea in the 17th minute, number 9, Andrei Shevchenko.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리 셰우첸코. 공 잡는 티아고. 디아스. 네, 쳐들어온 공격수를 응징하는 멋진 태클.
아, 페널티 박스 선을 못 봤나요? 반칙! 페널티킥입니다.
아, 결국 찍네요. 페널티킥이죠.
수비하는 팀에게는 엄청난 타격입니다. 페널티킥에 레드카드까지 주어집니다.
야, 정말 악몽 같은 상황이네요.
네.
페널티킥 선언의 실점 위기, 거기에 선수 한 명까지 나가버립니다. 아, 추격을 해야 되는 절박한 상황인데 지금 한 명이 빠진 상황에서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터치아웃 스로인. 활동량 대단하죠. 애시양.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마무리합니다. 제대로 꽂혔습니다.
아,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30th minute, number 5, Michael Essien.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자, 지금은 득점자를 칭찬해줘야겠습니다. 다시 보니까 정말 잘 찼군요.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밀어넣습니다.
주변을 살피는 마운트. 무결점 스트라이커 셰프첸코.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운트. 루이스 디아스가 터치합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원래는 애시엔인데요. 마이클 애시양이라 부릅니다. 은쿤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그대로. 아, 지금 몸 갖다 댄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추가 시간 3분. 때려야죠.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잘 막아냈습니다.
Going on is number 18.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공을 잘 잡아냅니다. 골키퍼 로버슨이에요. 티아고입니다. 자, 패스 플레이 괜찮은데요.
아주 적절합니다.
네, 선수들 다시 반대 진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골킥입니다. 버질 반데이크의 멋진 태클입니다. 이동하는 은쿤쿠. 자, 좋은 패스, 슈팅 시도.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
리디거! 자, 멋진 세이브할 때나 가볍게 잡아낼 때나 때렸어요. 코디 각포 볼터치합니다. 조던 핸더슨 공 잡습니다. 티아고 언제나 번뜩이는 선택을 해줍니다. 코디 각포 다시 한번 핸더슨에게. 자, 살라. 램파드예요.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핸더슨 동료를 바라봅니다. 어떤 선택을 할까요? 파비뉴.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리스 제임스 좋은데요. 프랭크 램파드입니다. 마운트가 받아줍니다. 루이스 디아스. 루이스 디아스, 호리호리한 모습의 외형입니다만 바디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있기 때문에 몸싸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아,
그대로 돌파에 들어 슛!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좋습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집니다!
아, 멋지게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아이, 멋진 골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이 팀 결국 해내는군요.
야, 대단하네요. 정말 선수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효율적인 전략을 써서 결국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자, 이 선수는 오늘 골도 기록을 했고 반드시 감독에게 필요한 선수인데 경고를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요. 경고를 받고 이제 부담이 좀 커졌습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크로스 기회, 헤딩 기회, 골! 골맛을 봅니다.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야, 다시 원점입니다. 두 골. 정말 순식간이네요.
대단한 골입니다. 10명의 선수들이 만들어낸 동점골.
대단합니다. 지금 한 명이 부족한데도 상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키퍼들이 제일 싫어하는 골, 바로 이 헤딩골이거든요. 순간적으로 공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7, James Milner.
자, 어디서나 결정 지을 수 있는 램파드입니다. 자, 쿠쿠렐리아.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공 잡는 케이타. 코디 각포. 파비뉴. 바로 올려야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코너킥을 얻어냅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극적인 결승골이 나올 수 있을지. 위험지역에서의 터치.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 완벽한 기회. 지금은 골키퍼가 못 잡았거든요. 크로스바 맞고 벗어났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선 행운입니다. 패스 받는 로버슨. 드라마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90분이 지난 상황에서 양팀 선수들 감독에게 작전 지시를 받고 이제 일어섭니다. 아, 좀 지친 기색인데요. 연장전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마운트 움직입니다. 발리 슈팅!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살라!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아, 깃발이 올라가 있었어요. 골키퍼와 맞서는 상황이었는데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now is number 11.
받아줍니다. 쿠쿠렐리아. 프랭크 램파드. 조던 핸더슨. 코디 각포 볼터치합니다. 네덜란드의 키가 큰 윙어 코디 각포 선수입니다.
아, 이 각포 선수 뭐 킥력도 좋고 측면에서 이름 따라 각 잡고 딱 중앙으로 들어가는 드리블 돌파에도 능합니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관여합니다. 조던 핸더슨 리더의 역할도 아주 잘합니다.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인저리 타임 2분이면 순식간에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2 minutes of added time.
아, 인저리 타임 상당히 짧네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자, 이런 팽팽한 시소 게임에서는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찬스 하나하나 확실한 팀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장 전반 충분히 워밍업을 마치고 이제 교체 투입되겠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7.
이제 연장 후반 15분이 남아있습니다. 마이클 에시앙 패스를 받는 파비뉴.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괜찮습니다. 이렇게 중거리 슈팅을 조금 섞으면서 상대 수비진을 끌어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5, Didier Drogba.
터치아웃 스로인. 주앙 펠릭스입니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문 앞으로 연결. 점수를 보시죠. 양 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찬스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나비 케이타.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야, 이제는 키커보다는 부담을 상당히 느낄 만한 첫 번째 키커가 등장합니다. 중앙으로 차나왔습니다. 성공입니다. 대담하게 중앙을 선택했습니다. 승부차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표정이 조금은 긴장. 잘 찼습니다. 승부차기 성공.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자, 이 선수 멘탈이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결국 승부차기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렇습니다.
한가운데를 찌릅니다. 자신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페널티킥 침착하게 차야 합니다. 막아냅니다. 키퍼가 이겼습니다. 오늘을 결정짓는 순간입니다. 이 킥을 성공하면 승리입니다. 승리를 확정짓습니다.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